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아, 지금 제 앞에는요, 어, 땅 속에서 아, 잎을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잎 가운데에서 어, 꽃자루를 내서 아, 희고 노란 꽃을 예쁘게 피우는 식물이 있습니다. 아, 이 식물의 이름은 흰꽃 나도 샤프란입니다. 아, 오늘은 흰꽃 나도 샤프란의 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흰꽃 나도 샤프란의 잎을 보면요, 잎을 보면요, 잎이 이렇게 아래쪽은 둥글고 위쪽은 평평한 아, 그 반구 형태의 그런 잎을 하고 있고요. 아, 그런 잎이 여러 개 이렇게 모여납니다. 그리고 잎이 굉장히 맨질맨질해요. 그리고 그 잎 가운데서 꽃자루가 올라오는데요. 꽃자루가 이렇게 매끈매끈한 특징이 있고요. 아, 이렇게 보면 아, 꽃을 싸고 있던 이렇게 포엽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꽃잎은요, 여섯 갈래로 갈라져 있고요. 아, 그 속에 이렇게 노란색 수술이 둘, 넷, 여섯 개가 있고요. 이쪽 한쪽으로 치우치어서 암술이 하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꽃잎에 이렇게 흰 줄무늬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오늘은요, 흰꽃 나도 샤프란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